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일 절의 말씀부터 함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부모님께 효도합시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부모님을 사랑합시다. 부모님을 존경합시다. 부모님께 효도합시다. 아, 설교 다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이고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여러분 아버지 날 없었던 거 혹시 아십니까? 천구백오십육 년에 오월 팔일 어머니 날, 이게 시작이 된 겁니다. 아버지들이 쿠데타를 해서 십칠 년 후에 천구백칠십삼 년에 어버이날, 이렇게 개칭이 되었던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지난 금요일입니다. 용계동에 있는 한국종합수산센터에서 회를 잘 대접했습니다. 제가 그때 누가 회를 가장 많이 드시나 이렇게 지켜봤습니다. 제 옆에 계시는 우리 박우철 장로님 진짜 많이 드셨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휠체어를 끌고 오셨지만 오늘은 걸어서 교회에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많이 먹었습니다. 경로도 아닌데 우리 김명국 장로님 회를 한 두 접시 갖다 주셔가지고 그 교육자들 함께 실컷 잘 먹었습니다. 이번 어린이날, 어버이날 행사를 위해 후원해 주신 모든 기관 또 개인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의 봉산교회가 있기까지 많은 기도와 수고와 또 헌신을 해주신 우리 봉산의 부모님들, 어르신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경에 보니까 부모님의 은혜에 관한 글이 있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아버지 나를 낳으시고 어머님 나를 기르셨으니 아하 애달프다. 부모님이시여 나를 낳아 기르시느라고 애쓰고 수고하셨도다. 그 깊고 넓은 은혜 갚고자 하나 드넓은 하늘같이 끝이 없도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모님의 은혜가 세상 그 어디에도 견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크고 넓다는 겁니다. 자식이 부모님, 부모님의 은혜를 갚으려고 또 갚으려고 또 갚으려고 해도 그 은혜가 하늘처럼 높고 크기 때문에 아무리 갚아도 갚을 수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송강 정철은 이런 시조를 쓰게 됩니다. 어버이가 살아계실 때 섬기는 일을 잘하여라. 돌아가신 후에 슬퍼한들 무엇하리. 평생에 다시 못할 일이 부모 섬기는 일이라 생각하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매년 어버이 주일은 다가오지만 그때마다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부모님 살아계실 때 지극정성으로 부모님께 효도해야 하는 겁니다. 이어령 교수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어느 교도소에서 복역 중인 죄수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 그랬더니 대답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하나는 엄마, 하나는 어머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누구는 엄마라고 쓰고 누구는 어머니라고 썼습니다. 똑같은 대상인데 왜 그렇게 썼을까? 그래서 한 죄수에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엄마와 어머니의 차이가 뭐냐 그랬더니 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는 내가 엄마보다 작았을 때 불렀던 이름이 바로 엄마이고, 어머니는 내가 어머니보다 컸을 때 불렀던 이름이다 그랬습니다. 엄마라고 부를 때는 자신이 철이 좀 덜 들었을 때였고, 어머니라고 부르었을 때에는 철이 좀 많이 들었을 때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 면회 때 어머니가 오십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어머니를 부여안고 이 죄수는 엄마라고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세상 어디에도 엄마와 어머니를 정확하게 구분한 곳은 없지만 어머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부모 은중경이라고 하는 여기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엄마는 우리를 낳을 때 서말 여덟 되의 응혈을 흘리시고 낳아서는 여덟 섬 노말의 혈류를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주민등록증 외에 또 하나의 증을 가지고 있는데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는 어떨까? 이어령 교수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유학 간 아들이 어머니와는 맨날 전화로 통화를 하는데 이 아버지와는 잘 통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다 아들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유학 오게 된 것은 아버지께서 열심히 일을 하셔서 돈을 보내주셔서 내가 지금 유학을 하고 있는데 아버지께 제대로 감사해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어머니만 부모 같았지 아버지는 늘 손님처럼 여겼다는 겁니다. 그런 불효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아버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화를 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딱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했던 말이 뭐냐면, 엄마 바꿔줄게, 조금만 기다려라. 아버지, 어머니 바꿔주지 말고 오늘은 제가 아버지와 조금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왜 돈 떨어졌어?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냥 아버지는 돈 주시는 분, 이런 분에게, 이런 분으로 여겨졌던 겁니다. 아들이 이야기합니다. 그게 아니고 제가 살아오면서 아버지께 너무 불효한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또 감사하다고 그렇게 인사를 전하려고 전화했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너 술 많이 마셨냐? 이렇게 이야기했다. 어버이 주일 생각을 하면 어머니만 꼭 부모 같고 아버지는 꼭 손님 같은 느낌이 꼭 드는 것 같습니다. 자녀들이 어머니를 좀 생각하는 것처럼 아버지에게도 똑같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시면 좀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부모님께 효도합시다. 여러분, 효도가 뭡니까? 정의를 보니까 부모님을 정성껏 잘 섬기는 일, 이게 효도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효도의 효자, 한자를 여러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늙을 노자에다가 아들 자자입니다. 늙으신 부모님을 아들이 업고 가는 것, 이게 효도라고 하는 겁니다. 효도에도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육체적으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지금 뭐가 필요한가를 살펴보는 겁니다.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옷도 필요할 것이고 용돈도 필요할 것이고 음식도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이런 것들을 잘 해드리는 거, 이게 효도입니다. 두 번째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조금 더 수준 높은 효도가 되는 겁니다. 부모와 대화하다 보면 대화가 잘 되십니까? 잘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부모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 이게 약간 수준 높은 효도입니다. 세 번째 최고의 효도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녀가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이 사람은 그 아무개 아들 아니야? 그 부모는 혹시 누구 아닌가? 이렇게 물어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가 세상에서 평판을 얻을 때 부모에게 또 효도하는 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성경에서 최초로 효도가, 효도자가 나오고 불효자가 나옵니다. 누굴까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노아의 가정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부터 노아에 관련 기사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노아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셈과 함과 야벳입니다. 세상의 죄악에 관영했을 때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노아의 여덟 식구가 홍수에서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노아가 포도나무 농사를 짓게 되었던 겁니다. 노아는 농부입니다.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자녀들을 돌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부모의 수고를 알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모습 안에는 부모가 피땀 흘려 노력한 수고와 땀과 피의 흔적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세상에 저절로 태어난 자식 없습니다. 저절로 자란 자식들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부모 때문에 우리가 지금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부모는 열 자식을 키워도 열 자식은 한 부모를 모시기 힘들다. 이거 맞는 얘기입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까? 부모는 자식을 사랑으로 키웁니다. 그래서 자식에게 들어가는 돈이 조금 더 아깝지 않습니다. 돈이 없으면 꼬다가라도, 그죠? 자식에게 주는 게 이게 부모입니다. 그런데 자식은 부모를 사랑으로 효도하지 못합니다. 모든 것들을 다 돈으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를 돈이 많이 들어가는 사람, 이러한 존재로 여기기 때문에 수많은 자녀들이 있어도 한 부모 모시기가 힘들게 여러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초등학교도 못 나왔는데 자녀들 잘 키웠습니다. 병들어 날마다 소화제 먹고 진통제 먹으면서 직장 가서 일하다가 자녀 여러분 키웠다는 겁니다. 우리 어머님들 나이 드시면 팔다리가 쑤신다고 합니다. 밤에도 잠을 못 주시지만 가장 먼저 일어나셔서 자녀들 아침밥 해주려고 그런 분들이 바로 우리의 어머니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내가 이기까지 부모와 수고와 희생이 있었던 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어느 날 노아가 포도주를 조금 과하게 마십니다. 대낮인데 이런 만취해서 벌거벗고 잠을 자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셈, 함, 야벳, 이 두 번째인 함이 이 모습을 보고 형과 동생에 가서 떠벌리는 겁니다. 아버지가 술 먹고 저렇게 벌거벗고 누워있다. 주책이다. 노망을 떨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 노아를 어떻게 정의를 했냐면 당대의 의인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대단했던 노아가 이제는 자기 관리조차 못하게 되는 겁니다. 약해질 대로 약해져 가지고 그냥 포도주 마시고 누워서 잠을 자게 됐다는 겁니다. 세월 앞에 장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식이 커가는 만큼 부모는 늙게 돼 있고 자식이 힘이 생기는 만큼 부모는 약해지게 되는 겁니다. 독약 먹고는 살아도 나이 먹고는 못 산다. 예전에 유현창 목사님이 하셨다는데 제가 좀 요즘에 최근에 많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의 부모는 언제나 당당하지 못합니다. 약해지죠. 어느 순간 자식의 눈에 걱정거리가 되고 근심거리가 되고 염려거리가 되는 겁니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어른은 한 번 되고 아이는 두 번 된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웃음이라고 하는 이 책에 보니까 재미있는 글귀가 있어 소개합니다. 두 살 때는 똥오줌 가리는 게 자랑거리입니다. 세 살 때 이가 나는 거, 이거 자랑거리. 열두 살 때 친구들이 있다는 게 자랑거리. 열여덟 살이 되면 자동차 운전할 수 있다는 게 자랑거리. 스무 살이 되면 사랑할 수 있다는 게 자랑거리고, 서른다섯 살이 되면 돈이 있다는 것을 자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십 세가 되면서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때부터는 자랑거리가 거꾸로 되는 겁니다. 오십 대 돈 많은 거 자랑합니다. 육십 대 사랑을 하는 거 자랑합니다. 칠십 대 자동차 운전할 수 있는 거 자랑합니다. 팔십, 칠십오 세 친구들이 남아있다는 거 자랑합니다. 팔십 세입니다. 이가 남아있다는 거 자랑하죠. 팔십오 세가 되면 똥오줌 가릴 수 있다는 거, 이거 자랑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애들처럼 손이 엄청나게 가는 겁니다. 젊으신 분들도 아마 다 나이가 들면 그럴 겁니다. 이런 분들이 뭡니까? 우리의 부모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실수가 있고 허물이 있는, 그러한 노아였습니다. 하지만 함은 아버지의 실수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기 위해서 뒷걸음쳐 들어가서 겉옷을 아버지에게 덮어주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잠에서 깨어난 노아가 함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셈과 야벳을 축복하는 장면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보니까 나이가 들수록 조절 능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몸도 마음대로 안 됩니다. 소변도 막 흘러내리고, 그죠? 실수도 많이 하는 겁니다. 우리 이런 부모님들을 보면서 함처럼 우리 부모에게 뭐라고 이렇게 지적하고 뭐라고 할 것이 아니라 셈과 야벳처럼 좀 덮어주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효도의 방법 두 가지 말씀합니다. 하나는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랬습니다. 왜 우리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가 이렇게 보니까 잠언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노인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그랬습니다. 백발은 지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백발의 노인에게는 오랫동안 살아온 세월의 흔적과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축적된 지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간처럼 좋은 학교는 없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깨닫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몰랐는데 시간이 가서 백발이 되었을 때 깨닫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볼 때 부모는 우리의 스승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충고하고 우리에게 권면할 때 귀를 기울여서 여러분 경청하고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한 화가, 한 화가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아이의 얼굴보다 노인의 얼굴을 그리는 것을 더 좋아한다. 아이의 얼굴은 천진만, 천진난만하고 해맑지만 사실 막상 그리려고 하면 그릴 것이 없다. 하지만 노인의 얼굴에는 인생을 살아온 풍부한 표정과 주름이 있으며 이로 인하여 그림이 더 풍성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있는 지혜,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꺼냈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는 휘파쿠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부모님 아래에서 부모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듣는 것, 이게 바로 성경적인 순종입니다. 그런데 이 순종의 시제를 보니까 능동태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너를 낳아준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늙은 어머니를 업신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부모가 늙었다고 힘이 없다고 그 말씀하시는 소리 무시하지 말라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세상 부모가 모두 옳지는 않을 겁니다. 문제 있는 부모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부모라고 하는 존재 자체를 여러분 존귀하게 여기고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부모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주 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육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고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목에 걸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을 목에 걸고 다닌다는 거, 그죠? 그 말씀을 순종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부모님께 효도하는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부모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공경이라고 하는 단어는 티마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무겁다는 겁니다. 부모의 가치가 위대하다, 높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는 겁니다. 부모를 존귀한 존재로 여기라고 하는 뜻입니다. 몇 년 전에 이 보건복지부에서 이 노인학대 현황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여러분, 가정에서 부모를 학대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친족이 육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아들이 삼십육 점 일 퍼센트고 배우자, 며느리겠죠. 십오 점 사 퍼센트, 딸이 십 점 칠 퍼센트입니다. 며느리 빼면 여러분 아들, 딸들이 있잖아요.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약 오십 퍼센트가 부모를 학대하는 주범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홀로 사는 가정에서 노인이 폭행당하고 있다. 경찰에 한 통화 전화가 옵니다. 경찰에 찾아봤더니 술 취한 아들이 아버지를 폭행을 하는 겁니다. 돈 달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돈 주면 노름하고 뭐 맨날 술 먹으니까 주지 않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아들이 술 먹고 아버지를 여러분 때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학대뿐만이 아닙니다. 부모에게 욕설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방치하는 자녀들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가복음 칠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부모 공경하지 못하고 모욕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 여러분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부모를 학대하는 자녀들, 여러분 나중에 효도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고려장 아실 겁니다. 여러분, 고구려 시대입니다. 부모가 늙고 힘이 없으니까 또 먹을 것도 없으니까 산에다 갖다 버리는 거예요. 어떤 아들이 아버지를 지게에 싣고 어린 아들과 함께 아버지를 지게에 싣고 깊은 산중으로 들어갑니다. 아버지와 지게를 버리고 떠나갑니다. 그때 함께 갔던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서 지게를 지고 막 오는 겁니다. 그랬더니 왜 지게를 지고 오느냐 그랬더니 아버지도 나이가 들면 제가 지게에다 실어가지고 갖다 버리려고 지게 가지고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 아들이 깜짝 놀라죠. 그래서 아버지를 다시 모시고 왔다고 합니다. 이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 자식은 부모의 행동을 그대로 보고 따라하는 겁니다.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하지 못하면 자식들도 우리에게 효도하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기른 자식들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여러분 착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방법 아마 수많은 방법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한 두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예수 믿지 않는 부모를 여러분 전도하는 겁니다. 부모를 전도해서 천국 가게 하는 거, 이게 진짜 효도 중에 효도입니다. 또 하나, 이미 부모님이 예수 믿고 계신데 주일에 교회 나오기가 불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얼마나 나오고 싶겠습니까? 그 부모님을 교회에 모시고 오는 거, 이것도 효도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오늘 강유구 집사님도 그죠? 어머니의 손을 꼭 붙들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뒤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 박우치 장로님도 예전에 휠체어 타고 우리 따님분이 또 모시고 오셨던 겁니다. 교회 가고 싶은데 혼자는 못 간대. 아들에게 부탁을 하려고 하니 또 이게 부담도 되고 그래서 그래서 자녀들이 이 부모의 마음을 읽고 무엇을 좀 했으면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드릴 수 있을까? 미리미리 또 챙기는 것도 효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또 부모 공격, 공, 공경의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모와 대화를 많이 하는 겁니다. 요즘 부모들이 굉장히 오래 사십니다. 따라오는 증상이 뭐냐면 치매입니다. 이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겁니다. 자녀들이 부모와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짧게 나누는 거는 소용이 없고 한 긴 시간 동안 부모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부모가 안정감을 찾아가게 되고, 아, 내가 자식에게 짐이 아니라 좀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인식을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도 치매 증상이 좀 있습니다. 매일 오후 다섯 시쯤 되면 뭐 이제 센터에서 집으로 오십니다. 그러면 전화기를 들어서 저에게 전화를 하십니다. 전화 내용을 보면 똑같습니다. 한 글자도 안 틀립니다. 뭐 건강은 어떠냐? 좋죠. 교회는 어떠냐? 교회도 좋습니다. 하영이 지영이는 어디에 있느냐? 큰 놈은 오산에 있고 작은 놈은 서울에 있습니다. 그러면 대구에 너희 둘밖에 없네. 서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그 다음날 오후 다섯 시입니다. 똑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여러분, 노인들 기억력 몇 분인지 아십니까? 길어야 삼십 분입니다. 그러니까 금방 잊어버리는 거예요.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고 똑같은 질문 계속해서 매일매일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때 자녀들은 좀 뭐 짜증도 날 겁니다. 그죠? 똑같은 질문 똑같이 해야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의 증상을 조금 잘 이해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전화를 마치 처음 받는 것처럼, 그죠? 이렇게 전화를 하는 것도 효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하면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이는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한다 그랬습니다. 열심히 운동하고 약 먹고 관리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명과 건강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건강을 주셔야 되고 그래야 오래 살 수 있는데 그 비결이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론입니다. 어머니의 휴가라고 하는 아주 짧은 시가 있어서 이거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반나절, 반시간도 안 된다면 단 오 분만 온다고 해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하고, 그리고 단 한 번이라도 엄마라고 크게 소리내어 불러보고 싶다. 그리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에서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엉 울겠다. 이렇게 시를 썼습니다. 어머니의 휴가를 기다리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저는 아버지의 휴가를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번쯤 오시면 어떨까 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언젠가 부모님 우리의 곁을 떠날 겁니다. 이미 떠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부모님 생존해 계신다고 하면 부모님께 여러분 효도하시고, 효도할 부모가 안 계시다라고 하면 우리 봉산의 모든 어르신들을 내 부모님이다, 아버지다, 어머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효도하시고 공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낳으시고 기르시고 지금의 우리가 있기까지 늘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부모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며 기억하며 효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